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11월 20일이고요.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수능 할인을 적용하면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일반 개통을 하셔도 당연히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휴대폰입니다. SK텔레콤의 S24 시리즈인데요. 통신사 이동에만 지원을 적용합니다. 그리고 매번 말씀드리는 온라인 특가 정책이라서요. 개통을 위해서는 일정 기간이 소요될 수 있다는 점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S24 시리즈 중에 S24입니다. 출고가 115만 5천원입니다. 백구요금제를 사용했을 때 공시지원금 53만원이고요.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62만 5천원입니다. 수능 할인이 아닌 일반 특판 정책을 적용하면요. 평균 할부 원금은 0원, 페이백 20만원입니다. 수능 할인을 적용하게 되면요. 추가 10만원, 페이백 30만원입니다. S24 플러스는요. 출고가 135만 3천원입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구입을 한다면요. 특판 정책 적용 시 평균 할부 원금은 0원이고요. 수능 할인을 적용하면요. 페이백 10만원입니다. S24 울트라는요. 출고가 약 170만원, 공식적인 할부 원금은 117만원입니다. 특가 정책을 적용해 주면요. 할부 원금 32만원 정도이고요. 수능 할인을 적용하면요. 할부 원금은 22만원이 됩니다. 수능 할인 대상자는요. 여기에 갤럭시 버즈 3 무상 증정이 된다는 것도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중요한 부분을 다시 알려드리면요. 온라인 세팅 가격은요. 언제 개통이 될지 모르는 가격입니다. 최소 1, 2주 정도는 개통을 기다려야 한다는 거 참고해 주셔야 하고요. 더 길어지면 1개월 정도 기다려야 한다는 거. 기존 휴대폰을 사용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고객분들만 예약을 해 주셔야 합니다. 온라인 세팅 단가가 아닌 일반 도매 단가로 구입을 해야 한다면요. 해당 금액에서 20만원 정도 할부 원금이 상승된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빠른 개통을 해야 하는 분들은요. 꼭 참고해 주셔야 합니다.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휴대폰 성지 카페에 방문해 보시면요. 제가 알려드린 할부 원금대로 판매하는 곳들 제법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건 온라인 세팅 단가가 있는데 굳이 일반 도매 단가로 판매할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일반 도매 가격도 좋기 때문에요. 성지에 방문하면 일반 오프라인 매장보다는 월등히 저렴한 가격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집 앞에서 지원을 조금 받고 개통을 할 거면요. 조금의 손품과 발품을 팔아서요. 온라인 세팅 단가, 도매 단가로 판매하는 곳을 찾아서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통신사마다 주력으로 판매하는 휴대폰들이 있습니다. SK텔레콤은 S24 시리즈, 아이폰 16 시리즈이고요. KT는 폴더블 6, 기타 재고 정리 중인 휴대폰들, 유플러스는요. 폴더블 6, 아이폰 16 시리즈, S24 시리즈입니다. 할부 원금이 저렴한 대신 해당되는 조건들도 있다는 걸 알고 휴대폰 구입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요즘 예약 후 기다리는 기간 때문에 민원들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세팅 가격이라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 성지에 방문해 주시는 고객분들은 이해를 해 주셔야 합니다. 조만간 수능 할인 정책이 종료된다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지원을 받을 수 있을 때 빠르게 착한 가격에 졸업을 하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